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
음,
힐러 할 수 있고 탱커 할 수 있고. 위도우 할 수 있으면 해. 근데 수비인데 위도우 괜찮겠어? 공격이 하는 게 낫지 않아?
안 돼요.
뭐, 뭐 빨리 어떻게 하라고?
공격,
힐러해 뭐 어떻게 해?
탱커, 힐러 해줘요.
탱커 한다고? 딜러 해달라고? 나 힐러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라인 시간 좀 있네. 그럼 나 정한다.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디, 뭐야, 힐러 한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메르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야, 라인아, 뒤, 뒤 한 번만 돌아봐. 안 보여. 안 보여. 아유, 씨, 왔다 갔다 하니까 안 보이잖아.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 러, 라인만 케어한다.
사, 삼,
잘할 수 있지? 야, 어디 숨었어? 빨리 와, 일로.
시작됩니다.
야, 우리 라인 저기 숨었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특별, 너를 특별 케, 어?
우리 라인.
케어한다 이거야. 야, 거기 숨어서 뭐 어떻게 하라고. 빨리 대치해, 대치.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야, 나 라인 라인 방벽 깨졌어. 조금만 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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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릴 뻔했다.
야, 궁, 궁, 방법 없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궁 채워야 돼, 이거. 빨리 라인, 라인 방벽 싸움해, 방벽 싸움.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있다. 조심.
어, 야, 씨발. 좆됐다. 힐 가능?
어디가
누구?
감사해요. 아니, 아니.
야, 누구? 야, 야, 야. 야, 뭐 누구 이렇게 자, 자, 딸피야.
공격받고 있어요.
겐지 돌아와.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야, 왜 다 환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빠져야 돼, 씨발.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여요.
아, 맥크리 개새끼. 트레 뒤로 못 도냐?
치유 주문을
트레 뒤로 못 돌아?
야, 뒤에서 라인한테 잘렸어. 뒤에 라인 있다 지금.
겐지야 빠져. 우리 올 때까지 빠져.
빠질게, 빠질게.
우리 올 때까지 빠져.
깨끗이 나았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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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마지막에 한번 비빌 수 있어.
씨발, 메르시 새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잘리지 말고 마지막에 비비자. 라인 돌진으로 해서 들어가. 나 궁 쓰고, 궁 쓰고 들어갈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누가 마녀를
테니까 들어가.
뽕 있어, 뽕 있어, 뽕 있어.
찾으셨나요?
아, 뭐야. 아.
궁 쓰고 들어갈게. 들어가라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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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위도우, 씨발. 부활 안 되나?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 메르시, 나 위도우. 나 부활 돼? 나 이 초 남았는데.
아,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그건 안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나 궁 있어, 바로 와. 아, 나 뽕 있나? 그렇구나. 아이.
망치질 망치질. 오케이 오케이.
야, 궁, 궁 안 써도 되지. 나 궁 아낀다, 나 궁 아낀다.
막았어 막았어.
겐지 궁 아낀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겐지 빨리 왔다. 어, 잘했어. 오늘 네가 주인공이다.
아, 존나 어이없게 죽었네. 어, 씨발. 아, 위도우 존나 무섭네. 나 위도우 자를게.
야, 근데 좀 앞에 나가서 방벽 좀 쳐. 라인아. 너 라인 못하면 딴 거 해도 되는데.
괜찮아.
딜러 해도 되는데.
적이 절 공격해요.
야, 돌진 아니지.
메르시, 아, 위도, 위도우 위치 좀, 위도우 위치
누가 마녀를
돌진 아니야.
좀.
찾으셨나요?
돌진 아니야.
좀 낫네요.
위도우 컷.
야, 야 조심 조심. 야, 돌진 아니라니까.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야, 위도우가 나 노린다.
아, 씨발년. 궁 썼는데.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끌렸어. 어, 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제발 좀 나가서 싸우지 마.
나, 난 있어서 그래, 이거.
야, 지금 궁 있는 사람 둘, 둘이지?
적이 절 공격해요.
여기 오십오 초거든?
제가 돌봐드리죠.
한 명만 한 번 써.
누구, 누구, 누구.
한 명만 한 번 써. 이번에 어 그거 써. 그래, 됐다 됐다 됐다. 그걸로 맞고. 야, 석양 석양.
석양 어디야? 석양, 정면, 정면, 정면 석양. 오케이, 막았다.
야, 이번에는 그 아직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아직 궁 쓰지 마.
아직 쓸
라인 이제 궁 쓸 때 됐다. 라인 궁 쓰, 라인, 라인 궁 써, 궁 써, 궁 써.
다들 거기세요.
라인 궁 어, 썼네.
어, 네, 싸웁시다.
언제 썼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안 죽었나? 이거, 모일 안 죽었어?
왜 안 돼, 안 돼, 왜, 아니, 못 살려 이거?
아, 메르시 부활이, 하늘에 메르시 부활.
아이씨, 야, 못 살린다.
저쪽
아, 이거 아깝다 이거.
아, 윈스턴 뭐야. 궁 있는데.
야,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내줘야 될 것 같아. 라인아, 망치질해. 망치, 겁나 망치.
아, 제발, 아. 진짜 아깝다.
안돼 안돼.
아, 내가 떨어지는.
망치질해 계속.
적을 쫓아주세요.
망치질해. 화물에 망치질.
그렇지.
일 점 사, 일 점 사.
망치질, 망치질. 망치질.
아,
왜 안 죽냐, 애들이.
그러게. 아, 이 앞에서 막, 막을 수 있어.
됐어, 됐어.
아, 너무 아깝다.
좀 아깝긴 하다.
아,
그러니까. <laughs> 나도 보고 있었어. 아무도 안 죽어, 근데.
딜 집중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근데 그 저쪽에도 아나가 있나? 아, 근데 도대체 왜 안 죽는 건지 모르겠다.
메르시 모이라 있네.
제가 돌봐드리죠.
잘했어, 잘했어. 우리 오래 막았어.
야, 윈스턴 나와서 나 바꿀게.
공격받고 있어요.
나 빼야 될 것 같아. 겐지 빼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근데 잘 쏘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윌, 윈스턴 피해서 힐러만 물던지. 라인아, 거기 혼자 가 있으면 내가
맥크리를 자르던가 해야 돼. 그러면 제 딜러도 없고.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윈스턴 올라왔다. 이 층, 이 층 윈스턴.
라인아 정면에서 방패 방패 들고 있어. 야, 이거 화물 비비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그냥 마냥 보고 있으면 안 되는데. 우리 트레가 화물에다 궁 한번 써줘.
이 층에 윈스턴 있다. 윈스턴 이 층. 이 층에 윈스턴 있다. 내려왔어.
적을 쫓아주세요.
윈스턴 내려왔어. 우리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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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야 돼. 힐러.
아, 이거 마지막에 한번 비벼야겠다, 이거. 라인이랑 같이 가서 내가 궁 바로 쓰면서 나올게. 뒤로 빼. 생존, 생존.
아, 윈스턴 씹새끼 진짜.
깨끗이 나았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라인이 한번 비빈다.
아, 윈스턴 이제 궁, 아.
가서 비벼. 그냥 떨어져. 바로 떨어져.
비빌 수 있나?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그렇지. 망치질. 오케이. 잘하고 있어.
메르시, 메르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끝나지 않았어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야, 화물, 화물.
그래, 컷.
라인아 뒤로 돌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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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그렇지. 잘했다. 어, 라인 잘한다. 어이, 잘한다.
치료 중이에요.
야, 너는 가능성 있다. 잘했어. 멋있다. 너 라인 좀 오래 해봐.
몇, 몇 초지? 삼십 초나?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쟤네 되게 짜증나는 곳에서 지금 멈춰가지고. 야, 우리 지금 수비고 우리 공격해야 되나?
나 궁 오십 퍼센트.
제가 돌봐드리죠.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돌진! 돌진!
메르시, 메르시 필.
오케이.
적이 절 공격해요.
아, 야, 나 죽었다.
메르시 필.
야, 이거, 야, 이거 좀 아까운데? 이거 위험한데, 이거? 비빌 수 있나? 어, 우리 라인 죽겠다.
현대의학의 힘이란
야, 내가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잘했어.
다 잡았어. 오케이.
잘했다. 잘했어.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라인 잘 하는데 왜 라인 시간이 별로 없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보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힐러 케어가 너무 좋은데.
라인도 꽤 했네. 아까 봤던 것 같아.
힐러 케어가 너무 좋은데.
라인도 한 육십 몇 시간 했는데? 그지? 라인도 한 육십 몇 시간 했어. 음, 잘하네. 더 키워봐.
뭔 소리야 저게. 면허 취소라니.
뭐 사람들이 라인 하지 말라 그랬나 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돌진 때문에.
아.
그거는 너가 한 시간 정도 때 많이 겪어. 근데 백 시간 넘기면 괜찮아.
햄버거 드실 분 줄 서세요.
어디야?
햄버거 드실 분.
어디야? 나,
네, 로드호그님 햄채, 햄채 몇. 로드호그님 햄채 몇.
나 오리엔탈 치킨버거.
김, 오리엔탈 치 여기 롯데리아인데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아, 안 먹어,
나가주시죠.
공격
안 먹어.
롯데리아.
시작까지 삼십 초.
롯데리아 안 먹어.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롯데리아 겁나 비싸기만 하고 맛없어.
롯데리아 맛있는데.
맛있는 메뉴가 하나 있지, 불고기.
불고기. 난 불고기를 못 먹겠더라. 그 유러피안 프리코 치즈버거라고.
그거 안 먹어봤어.
진짜 맛있는데 그거.
그거 먹어볼게. 아, 버거킹 맛있지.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버거킹 와퍼.
버거킹 너무 느끼하더라요.
삼,
음, 그건 좀 느끼하긴 하지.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 라인 가자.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얘 또 딴짓하네.
치유 주문을 걸고
정크랫 있다.
어어어.
아, 이 층, 이 층 맥크리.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자, 가보자.
정크랫 씨발년.
아니야, 아니야. 돌진하면 안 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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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감사용.
공격당하는
이 층, 이 층 정크랫, 이 층, 이 층 정크랫.
뒤에, 뒤에, 뒤에 윈스, 뒤에 윈스 망치질해.
정크랫 더 부쉈어. 나 메르시 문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어, 뒤에, 니, 뒤에 윈스, 윈스, 뒤에 윈스 망치질해.
이 층 정크랫.
오케이, 오케이. 윈스 짤.
정크랫 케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케어 돼.
뭐 하나 살리고 있어.
나이스.
우리 다시 싸워요.
오케이, 오케이.
정크랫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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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정크랫, 정크랫 보고 있어.
야, 나, 야, 나, 나 저거 걸렸다.
아, 씨발.
치료를 시작할게요.
정크랫 궁 뺐다. 정크랫 궁 뺐다. 내가 정크랫 계속 케어하고 있어.
잘했어, 잘했어.
왼쪽 위에 정크랫, 왼쪽 위에 정크랫. 라인 조심, 라인 조심.
아, 라인아, 너, 너 어떻게 힐을 못 준다, 지금.
라인 녹는다.
아, 윈스, 윈스한테 물렸다.
아, 라인 존나 잘하네. 메르시 잡았어, 저거.
라인아, 도망가. 도망가, 너 힐 하나도 없다, 지금.
아, 야, 라인 세 명 잘랐다. 비빌 수 있나, 지금?
아,
잘했다, 잘했다.
안 되나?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비빌 수 있다. 야, 야, 간다, 간다, 간다.
루슈 필, 루슈 필. 루슈 컷. 어, 뭐야, 아, 뭐야. 아, 씨발, 뭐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모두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라인 돌진. 돌진 없구나 지금.
석양. 아, 씨발, 이 새끼 나보고 있네.
망치질. 오케이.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야야, 저 화강 날려, 화강 날려.
아, 씨발년. 아, 이거 너무 안 되는데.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저걸 어딨어? 아, 이거 큰일 났네.
클리어.
뺐다, 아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같이 한번 가면 돼, 같이.
화물을 다시 움직여요.
윈스턴한테 힐 밴 좀 걸어줄 수 있나? 윈스턴 먼저 녹여야 되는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겐지 케어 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가자, 가자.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화, 화물 쪽으로 모여.
디바 필, 디바 필.
화물 쪽으로. 나, 히, 나 지금 궁 썼어. 발키리 썼어.
야, 아나, 아나 물린다, 아나 물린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야, 나 죽었다, 씨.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현대의학의 힘이란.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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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아, 씨발. 아.
삼십 초.
밀 수 있나? 밀 수 있나?
야, 이거, 이걸, 이걸 못 미네.
마무리.
어, 밀었다.
어, 밀었다, 야.
야, 이거 뭐냐? 어떻게 밀었어? 저쪽 사람 많았던 것 같은데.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됐다. 잘해보자, 다시. 야, 누구,
화물을 지켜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누구 환자 좀. 우리 여기 끝까지만 가면 된다.
공격받고 있어요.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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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윈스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라인아, 저 정크는 절대 너가 가지마. 정크는 너가 가지마. 윈스 봐줘, 윈스.
적을 쫓아주세요.
정크 내가 가야 돼.
윈스 봐줘, 윈스.
아, 이 새끼 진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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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우리. 우리 없어. 다 빠져 다 빠져 다.
나 뺀다, 나 뺀다, 뺀다.
말끔히 나았어요.
아, 내가 빼, 내가 바꿔야겠다. 나 궁 거의 다 찼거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쓰고, 쓰고 바로 바꿀게.
오케이.
지금 빼야 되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뭐야. 아, 더 뭐야. 아, 지금 다, 지금 바꿀게.
더 걸렸어?
지금 바꿀게. 어, 지금 바꿀게.
화강 날려 오면. 어.
무시하면 되겠다. 아, 팔아 해야겠다, 파라.
안 살려줘 이거.
우리 다시 싸워요.
어, 뭐 하나 잘랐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닌가?
아니야, 부활이야, 부활. 와줄 수 있나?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메르시. 어디야?
야, 고릴라 잘라야 된다 저거.
아, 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나 뺀다. 아, 씨, 좆됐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아.
오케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씨, 저 궁에 또 맞았네.
리퍼 없다. 아, 천천히 가면 밀 수, 밀 수 있을 것 같아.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우리 라인 오면 한번 같이 가야 돼.
아, 천천히 한 번씩 가. 한 번에 갈게. 이쪽 오른쪽으로 돌까? 뒤로? 뒤로 돌까? 이쪽 오른쪽, 오른쪽.
화물이 멈췄어요.
다 왔나? 우리 다 왔나? 안 죽었어?
오케이.
메르시 나한테 붙어줘. 메르시 나한테 붙어줘.
어디?
파라. 파라, 파라.
어디 안 보여.
지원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파라 부활 되나? 파라 부활 돼? 파라 부활 돼? 파라, 파라.
어디 어디 어디?
지금 우리 동굴, 동굴 입구에.
절 믿으세요.
오케이. 어디야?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맥크리 내가 보고 있어. 맥크리 필, 맥크리 컷. 화물 계속, 화물 계속.
끝나지 않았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어, 뭐야. 아, 메르시 잘라놨네. 나이스.
공격당하고 어디가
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야, 우리 이제 떨어지면 안 돼.
열십 난전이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야야, 저거 저 저거 좀 어떻게 해봐. 망치 둘러 망치 둘러. 화물에서 망치 둘러.
석양, 석양. 부쉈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석양 터졌나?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화물 마, 망치 둘러 망치 둘러.
건물 안에 정크랫, 정, 건물 안에 정크랫.
저, 제발 저거 타라.
정크랫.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정크랫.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요.
아, 맥크리, 씨발년.
망치 둘러.
아, 아깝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야, 근데 라인 잘했다. 이건 올려줄게 내가.
최고의 플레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동시 처치.
수고링.